This stop is Airport Terminal one. Please check the list of airlines operating at this terminal before leaving the bus.
우리의 미야코지마 가기 전 마지막 아침. 나주곰탕, 김치찌개. 음, 맛있다.
정말 잘하네.
뜨거워. 맛있네. 여기 터미널, 터미널 자체에 사람이 없지 않아, 오빠?
응.
그치?
응.
아니, 좋은데? 없으니까 좀 쾌적하니?
응.
맛있네. 이, 이 집 이거 맛집이었네.
맛있어?
마주곰탕, 면세점. 응. 나도 그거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빠?
응.
나도 운전할 건데.
좌측 통행이야, 무조건.
오른손에 이거 있는 거야?
응, 깜빡이.
깜빡이가? 엑셀이랑 붙으면 똑같아?
응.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이거, 이거 바다색이, 이거 바다색이 왜 이래? 대박.
찍어, 찍어, 찍어.
어, 미친.
미쳤다.
이거 바다색이 왜 이래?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안 덮. 미야코지마 도착! 와. 우리 렌트카를 기다리는 중. 뭔가.
南の風に乗って走るわ。聞いて走れぶつつあの島へ。
와.
いいでしょ
아.
う。 オーケー。
응.
そしたら、えーっとね、待ってくださいね。
응. 아, 저도.
<laughs> ここから大事な話をするのでよく聞いてくださいね。
음.
うん。うん。
음.
特に初心者ドライバーはこう。
이거 차 가솔린인 거지?
응.
가솔린.
え
응.
음.
가솔린, 가솔린.
うん、ガソリンね。
가솔린.
はい、オーケーです。はい、どうも。
헷갈리, 헷갈리지?
다시 운전면허 시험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일본에서.
여기 있다.
어디?
이거 아니야, 블루터틀?
맞아. 어, 아니야, 이거 아닌데?
어. 에, 오, 그거잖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와, 벌써부터 냄새가 기름 냄새 오죠? Waiting room? 아.
네, call, number calling. Okay?
응.
Upside waiting.
오케이. 와. 기가 막히네, 얘. 오빠, 이쪽이 더 예쁜데? 자, 우리가 시킨 거는 이거 passion fruit. 우와, 우와. 되게 개구리알 넣는 것 같다잉.
맛있죠, 개구리야?
망고 요거트 스무디. 짜라란. 음. 아, 이게 요게 함박 스테이크. 이게 무슨 고르곤 치즈? 도조. 우와.
와우.
너무 통한데 아주?
너무 좋아하네.
아.
음. 맛있네.
맛있는데?
뭐.
음.
맛있지?
닭도리. 어, 이거 뭐야? 바게, 바게트 더 추가하자.
먹고 싶은 거
바게트만.
신여장. 근데 뭔가 또 이렇게 너무 피자를 먹기에는 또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갑시다. 오빠 앞에 바다 가보자. 와, 미친. 와!
와.
너무 좋아! 대박! 미쳤다! 와, 대박. 왜 이렇게 예뻐? 와. 자기는 안 나가게 조심해.
소나무 거리에.
아라구스쿠 해변으로 갑니다.
어, 완전 해녀룩인데.
남편이 해녀 같다 해가지고 살 안타룩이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이 동네 사람들은 수영만 하냐고. 왜냐면 주차장이 다 차 있었거든요. 해서 지금 돈을 이만 엔을 내가지고 잔뜩 쓱내는 중입니다. 여기가 바다로 가는 입구인데 여기 되게 토토로에 나오는 숲 같지 않나요? 이 길 따라 쭉 나가면 이렇게 바다가 나옵니다.
사람은 없다 근데. 저쪽에가 좀
음.
여기 하자.
거기 할까?
여기.
와! 너무 시원해. 개꿀잼 진짜.
음, 아주 거북이도 좀 먹어.
거북이 다섯 마리 보고 물고기도. 그래서 샤워도 못하고 지금 자리에 수건 깔고 가는 중. 이러고 체크인 해야 될 판.
음, 와. 그거 아주 살짝 이제 운전 자신감 있는데?
그래?
음.
왜?
아까 저런 데 좀 멈춰야 되는데 무조건.
아, 오늘 우리가 갈 곳은 저기는 호르몬야. 야, 보일까나? 호르몬야. 호르몬야. 아, 생맥 존나 먹고 싶다.
맛있겠다.
어. 나 목젖 다 열고 먹는다. 나 진짜 뻥치고. 그러게. こんばんは. 아, 위후.
Do you have reservation?
응.
야. 오. 자꾸 빼고
신발.
여기 이렇게 써있네. 안창살.
근데 이거 언어 어떻게 바꿔, 오빠, 이거?
무슨,
아, 오늘 고생했죠. 오늘 하루 되게 길다.
응.
까꿍.
근데 이거 생맹으로 먹으니까 그냥 우리 한국에서 생으로 먹은 건 훨씬 맛있는데?
맛있지? 훨씬 맛있지?
응.
그 생각에 우리도 나랑 아빠랑 엄청 먹었다? 근데 이제 한 삼 일째 먹으니까 이제 슬슬 약간 뭔가 물 마시는 좀 느끼게 되나? Hi. 아, 이게 우설인가?
이거 우설이다.
이게 우설. Let's go. 찍어가지고. 음. 아, 우설 한 번 더 먹으면 될 것 같아, 우설도. 와, 육개장, 미니 육회.
Let's go.
나도 닮았. 알비.
어?
이거야.
이거?
당장 먹어. 와. 와. 베스트. 갈비 베스트. 와. 이거는 육개장은 아닌 것 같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와.
바로 가자.
이거 근데 오빠 이거 정가운데 매실이다 매실. 내일 고?
너 보다 이게.
내일 덥겠다. 어, 뭐야? 뭐야? 에?
먹이 없다고? 응.
오늘은 둘째 날 아침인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트, 일본 요거트 이거 라면 아침입니다. 이거 하고 오늘 야비지 투어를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야비지 투어 다 왔습니다. 원래 왜 이래? 재밌게 놀다 옵시다.
아, 아하.
좋다.
즐거운 추억 네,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뛰어내리시는 분들 마스크 잡고 뛰어내리실게요.
하나, 둘, 셋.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me, touch me no more. Why don't you love me, love me, love me? Touch me, touch
대구세. 그지?
잘 왔다 여기.
어.
여기 라떼 맛있다고 했는데 진짜 맛있네.
어, 진짜 맛있네, 라떼.